도시 폭격 작전. 2차 세계대전 내내 도시 폭격은 수도 없이 이뤄져 왔습니다. 어쩔 땐 지역적으로, 어쩔 땐 광범위하게, 어쩔 땐 실수로, 어쩔 땐 의도적으로, 어쩔 땐 군사적 목적으로, 또 어쩔 땐 오로지 민간인을 학살하기 위해서 말이죠. 이 민간인 학살이란 목적으로 볼 때 도시 폭격은 지금까지도 논란이 많은 작전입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드레스덴 폭격 작전이 있는데요. 1940년 독일이 프랑스를 점령하자 영국은 홀로 고립됩니다. 독일은 고립된 영국을 향해 공습작전을 실행합니다. 단 영국의 수도 런던을 제외하고 말이죠. 히틀러는 영국 국민들이 거세게 저항해올 것을 우려해 런던에는 폭격을 하지 말라고 지시합니다. 하지만 그해 8월 독일 공군은 실수로 런던에 폭탄을 떨구고 마는데요. 처칠은 곧장 반격에 나서서 독일의 수도 베를린을 공습합니다. 그러자 이번엔 분노에 가득 찬 히틀러가 런던 대공습을 지시하는데요. 독일 공군은 무려 50일 동안 내내 런던에 폭격을 가합니다. 영국 국민 4만 명 이상이 사망했고 영국은 분노에 들끓었죠. 처칠은 전쟁 초기엔 도시 폭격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내보였습니다. 하지만 런던 대공습으로 인해 영국 국민들의 분노가 치밀어 오르자 처칠도 입장을 바꿔 공습에 우호적으로 나섰죠. 전략폭격사령부. 도시 폭격을 주도적으로 수행한 조직은 영국 공군의 전략폭격사령부였습니다. 사실 전략폭격사령부는 1939년부터 공습작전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낮에 목표물을 정밀 타격하는 방식을 추구했죠. 그런데 이렇게 낮에 공격하다 보니 아군 폭격기가 적의 공격에 너무 쉽게 노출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바꿔 밤에 폭격을 가하기로 하는데요. 근데 또 이것도 문제가 있는 게 밤에는 뭐가 잘 안 보이니 정밀 타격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얼추 그 근처에 가서 대충 폭탄 떨구고 돌아오는 거죠. 1941년 여름 전략폭격사령부에 보고서 하나가 올라옵니다. 지금까지 폭격작전의 수행 성과를 기록한 보고서였는데요. 보고를 받은 사령부는 눈이 뒤집어질 정도로 깜짝 놀랍니다. 대부분의 폭탄이 목표물로부터 8km 이상 떨어진 곳에 투하되어 왔고 적에겐 아무런 피해도 못 주고 있는 상황이었죠. 반면 영국 공군의 피해는 엄청났습니다. 독일의 방공체계가 워낙 뛰어나서 영국 공군을 거의 학살하다시피 하고 있었는데요. 2년 동안 삽질이나 하면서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었던 거죠. 1942년 2월 영국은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전략폭격사령부의 사령관을 교체합니다. 새로 임명된 사령관은 아서 해리스였는데요. 해리스는 곧장 새 전략을 도입합니다. 낮에는 아군 비행기가 너무 큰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애초에 작전 수행이 불가능해요.
그렇다면 어차피 밤에 폭격해야 하는데 밤에는 정밀 타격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정밀 타격이 아니라 아예 도시 전체를 폭격하기로 말이죠. 이때부터 영국 공군은 군사시설이고 민간주택이고 가릴 것 없이 그냥 도시 전체에다 융단 폭격을 가해버립니다. 군인이고 민간인이고 할 거 없이 그냥 다 죽여버리겠다는 거죠. 해리스는 이 작전을 노동자 추방작전이라 불렀습니다. 어차피 민간인들도 그들 나름대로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생산해내니 그들도 일종의 전투 구성원이라는 논리였죠. 게다가 해리스는 랭커스터 폭격기라는 강력한 신무기를 손에 넣습니다. 랭커스터는 기존 폭격기에 비해 높은 고도에서 날 수 있었고 폭탄도 더 많이 실을 수 있었습니다. 노동자 추방작전에 딱 어울리는 무기였죠. 1940년 5월부터 9월까지 독일이 런던에 투하한 폭탄량은 총 18,000톤입니다. 반면 1944년에 영국이 독일에 투하한 폭탄량은 무려 50만 톤이 넘죠. 1943년 7월 24일 연합군은 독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함부르크에 폭격을 가합니다. 주거지역의 60%가 파괴되었고 무려 4만 3천 명이 넘는 독일인들이 사망했죠. 민간인의 피해가 커지자 처칠은 갑자기 입장을 바꿉니다. 이런 짓을 하다니 우리가 짐승들입니까? 이렇듯 처칠은 전쟁 내내 도시 폭격 작전에 대해 이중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필요해 보일 땐 찬성했다가 좀 심했다 싶으면 바로 발을 빼려 했죠. 효과는 보고 싶고 욕은 먹기 싫었던 건데요. 도시 폭격의 필요성. 하지만 연합군이 아무리 폭격을 가해도 히틀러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연합군은 폭격이 아니라 상륙작전을 전개할 필요성을 느끼는데요. 그렇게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계획되는데 문제는 상륙작전을 성공으로 이끌려면 폭격기의 지원이 필요하단 겁니다. 해리스는 이걸 쓸데없는 짓이라 생각했지만 처칠의 명령에 어쩔 수 없이 지원을 나섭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대성공이었습니다. 연합군은 프랑스를 탈환하고 서부 전선에서 독일을 밀어붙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얼마 안 있어 독일은 벌지 전투로 반격해옵니다. 전투는 연합군의 승리로 끝났지만 미군 사상자만 9만 명이 발생하는 등 피해도 꽤 컸죠. 서부전선의 연합군이 피해로 인해 고전하는 사이 동부전선을 승리로 이끌던 스탈린이 긴급 회담을 요청해옵니다. 얄타 회담에서 루즈벨트와 처칠을 만난 스탈린은 그들에게 불만을 표출합니다. 소련은 동부전선에서 무려 100만 명 이상이 죽는 등 큰 피해를 입고 있는데 서부전선은 대체 뭘 하고 있느냐는 건데요. 서부전선의 연합군은 더 이상 병력을 투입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대신 다른 곳에서 독일에 피해를 줄 방법을 모색했는데요.
연합국은 독일에 비해 훨씬 강력한 공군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활용하면 독일에 큰 피해를 줄 수가 있었죠. 루즈벨트와 처칠은 윤리성 따윈 집어치운 채 공군의 폭격작전을 승인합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전략폭격사령부의 천둥작전이 시행되는데요. 천둥작전. 공군은 독일 동부의 도시들을 폭격해 독일이 동부전선으로 물자를 나르는 걸 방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동부전선의 독일군이 물자 부족에 시달릴 테고 소련의 진격은 더욱 가속화될 수 있게 되겠죠. 1945년 2월 13일 밤 영국 공군의 폭격기들이 독일 영공에 나타납니다. 폭격기 편대는 즉시 레이더망에 포착되었습니다. 하지만 영국 공군은 곧장 은박지를 대량으로 살포해버리는데요. 그러자 은박지가 레이더를 반사해버리는 바람에 독일 레이더에는 거대한 장막만이 포착되었습니다. 독일군은 영국 공군이 어딜 향해 날아가고 있는지를 전혀 알 수 없었죠. 시간이 흘러 영국 폭격기들은 장막 밖으로 나왔지만 그들을 막아선 독일 비행기는 단 한 대도 없었습니다. 장기간 지속화된 전쟁으로 인해 극심한 물자 부족에 시달린 독일은 영국 폭격기를 막을 전투기를 출격시킬 힘조차 없었던 거죠. 게다가 최후의 보루인 대공포까지도 최전방으로 전부 옮겨둔 탓에 영국 폭격기들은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목적지인 드레스덴에 도착했는데요. 드레스덴은 독일에서 가장 유서 깊은 문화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독일인들은 적들이 군사도시는 파괴해도 문화도시를 파괴할 거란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독일 각지에서 피난민들이 많이 모여들기도 했죠. 게다가 이 도시는 전혀 공습에 대한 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시민들은 안전불감증에 빠져 있었는데요. 심지어 이날은 축제까지 벌이고 있었죠. 영국 폭격기들의 목표는 중앙 경기장이었습니다. 물론 드레스덴에도 전쟁 물자를 생산하는 공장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시설들은 전부 도시 외곽에 있었어요. 또한 드레스덴은 철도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영국이 군사적 이유로 인해 드레스덴을 노린 거라면 이런 곳들을 노려야 했지만 영국의 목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민간인들이 대거 모여있는 주택가의 중심부를 노렸죠. 오후 10시 드레스덴에 도착한 224기의 랭커스터 폭격기들은 20만 개가 넘는 소이탄을 고작 15분 만에 전부 쏟아붓습니다. 드레스덴은 문화의 도시였기 때문에 중세식 좁은 도로와 목재 건축물이 많았어요. 덕분에 불길이 순식간에 번져나갔죠. 몇 시간 뒤 이번엔 500기가 넘는 두 번째 폭격기 부대가 도착해 다시 한번 폭탄을 대량으로 쏟아붓습니다. 해가 뜰 무렵이 되자 이번엔 미국 공군이 도착합니다. 미군 폭격기들은 군사시설을 향해 가긴 했어요. 하지만 이미 드레스덴 상공은 안개로 자욱했기 때문에 미군 폭격기들도 주택가에 폭격을 가했죠.
연합군 폭격기는 총 800대가 출격해 고작 6대만을 잃었습니다. 작전은 엄청난 대성공이었는데요. 후폭풍. 드레스덴 폭격 사실에 알게 된 독일인들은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연합군한테 화가 난 거냐고요? 아니요. 제대로 된 공습 방비를 갖춰놓지 않은 독일 정부에 화가 났죠. 독일 정부가 제대로 대비만 해놨어도 피해가 이렇게 크진 않았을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괴벨스는 오히려 이 사건을 역이용합니다. 괴벨스는 이전까지 독일이 공습 피해를 당한 사실을 숨겨왔습니다. 항상 피해를 축소해서 보도했죠. 그러나 이번엔 달랐습니다. 이번엔 민간인이잖아요. 괴벨스는 독일 민간인 사상자 수를 무려 10배나 뻥튀기 시켜서 보도합니다. 2만 5천 명을 20만 명으로 말이죠. 독일인들은 다시 한번 분노합니다. 이렇게 무지막지한 민간인 학살을 자행한 연합국을 두고 볼 수가 없다며 분노에 치를 떨었는데요. 드레스덴 폭격 사실에 놀란 건 독일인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연합국의 국민들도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독일은 악하고 연합국은 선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 전쟁은 저 거대한 악을 물리치기 위해 우리 선이 뭉친 거라고 알고 있었는데 우리도 저렇게 많은 민간인 학살을 했다고? 대체 왜? 군사시설엔 아무런 피해도 안 줬다면서 오로지 민간인 학살을 위해 저렇게 대규모 공습작전을 펼쳤다고? 대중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드레스덴 폭격의 후폭풍이 몰려오는 순간이었죠. 연합국은 비난을 피하기 위해 서로 책임을 떠넘깁니다. 미국은 영국 탓을 했지만 사실 미국도 주택가에 폭격을 가한 건 매한가지였어요. 비난이 영국에게 집중되자 처칠은 고민에 빠집니다. 이제 더 이상 폭격작전은 필요가 없습니다. 서부전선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동부전선의 소련군도 계속 진격하고 있었죠. 처칠은 이대로 있다가 자기가 책임을 지게 될까봐 두려워집니다. 처칠은 전쟁 내내 폭격작전에 대한 입장을 바꿔왔습니다. 이제 회피를 할 차례였는데요. 처칠은 모든 책임을 영국 공군의 전략폭격사령부에게 돌립니다. 비난의 화살은 전략폭격사령부에게 집중됩니다. 사람들은 이 악마 같은 폭격작전이 전략폭격사령부의 사령관 아서 해리스의 주도하에 이루어졌다고 믿게 됐습니다. 사실 가장 강력하게 밀어붙인 건 처칠이었는데 말이죠. 전략폭격사령부와 아서 해리스의 명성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지금까지의 공로는 전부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이 시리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다큐멘터리 10대 사건으로 보는 제2차 세계대전과 컬러로 보는 2차 세계대전 승리를 향한 여정을 통해 2차 세계대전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세계 석학들의 통찰력 있는 해설, 그리고 긴박감 넘치는 스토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넷플릭스에서 이 두 시리즈를 직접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